人生の一番美味しいところってあるでしょ。それって人それぞれ違うの。몇歳代、몇歳代っていうのが一番人生で美味しいところってあるんだけど、この子の一番人生の美味しいところ、ピークっていうのがさんじゅうごさいぐらいなんだよね。
그러니까 인생에서 제일 맛있는, 맛있는 시기가 사람마다 틀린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세가 제일 인생이 맛있는 시기랍니다.
さんじゅうごさいから下がる意味じゃないよ。
삼십오 세부터 운이 내려간다는 의미는 아니랍니다.
ただその時期が一番美味しい時期ですね。
어, 그 시기가 제일 인생의 맛있는 시기라고 합니다.
この人はすっごくパンチャパンチャしてるの。もう、もう、なんていうの、사주がパンチャパンチャしてるの。
반, 반짝반짝 사주예요?
うん、多分動きとかも早いだろうし、うん、歌もうまいと思うの。
네. 움직임도 빨라요? 노래도 잘해요.
うん、いっつもスポットライトに浴びてる사주だから、やっぱりアイ、アイドルなんだよ。この人、연예인の사주なの。生まれた時から。
어, 스포트라이트를 언제나 비추는 사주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뭐 연예인, 아이돌 사주랍니다.